안녕하세요. 츄스캔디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요, 이뱅을 열 거예요. 아니, 아니, 교환하실 분인가? 아무튼, 아, 이뱅 아니지만요. 제가 드디어 교환, 교환이라고 하기보다는 교환을 할 거예요. 우선 교환 물품을 먼저 하나하나씩 보여드리자면요. 이게 덤이에요. 이게 한 다섯 장 갈 거고요. 다섯 장 정도 이상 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도 덤 액괴인데요. 블루베리 톡톡 통통 액점이 갈 거예요. 블루베리 통통 액점이고요. 그리고 선착순 한 명입니다, 여러분. 음, 지금은 했네요. 제가 어, 지금 세면은 제가 세지 않게 마테로 여기 이렇게 마감해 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이거는 떡매 한 권인데요. 체크리스트가 어디 갔지? 체크리스트, 아, 여기 있구나. 여기가 바로 체크리스트인데요. 이것도 갈 거예요. 자, 체크리스트, 떡매 한 권, 덤, 먼저 보기, 데코테이프랑요, 마테컷이, 마테컷을 선물 드릴 거고요. 그 다음에 얘가 데코테이프인데요. 얘 이렇게 두 개 드릴 거예요. 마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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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 데코테이프 마테가 이거 두 개 할 거고요. 얘는 떡미, 떡미 한 권이에요. 얘는 구테타마, 음, 얘는 이렇게 떡매가 이렇게 와요. 열두 종류의 떡매가 여러분의 집으로 갑니다. 이렇게 있습니다. 이뱅이에요. 떡매 이뱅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덤이에요. 이라콤 포스트잇, 얘는 포스트잇, 얘는 핑가지고 타임, 이건 마토, 떡매, 요거는요 뭔지 모르겠고요. 세일러문, 이게 덤 이렇게 갈 거고요. 그 다음에 이거 마테컷이에요.
음, 이렇게 해서 수봉으로 갑니다. 여러분의 수봉으로 여기 있습니다. 그러면 이뱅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여기 아래다가 양식 같은 거 다 써놓을 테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많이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까 말했듯이 선창, 선착순 한 명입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